일단 이 문제의 경우에는 주기가 3이라는 거죠. 이 부분에서. 그리고 지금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integral fx ds가 13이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fx 그래프 x는 0을 기준으로 해서 대칭인 부분인 함수의 넓이를 합한 게 이제 13이라는 거죠. 그러니까 x의 플러스 방향과 마이너스 방향에서 플러스 방향에서의 넓이의 합이 2분의 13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. 그걸 생각해 봤을 때 0에서 3까지의 지금 이 도형의 넓이는 네, 이렇게 구할 수 있죠. 이게 2란 말이에요. 그러면 지금 이 부분에서 2분의 13 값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일단은 2, 2, 2 이렇게 6의 넓이는 나와줘야 돼요. 그리고 2분의 1의 넓이가 더 추가되어야 2분의 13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3 단위로 한 번, 두 번, 세 번 있고 지금 이 삼각형 부분을 하나 더 추가시켜주면 이 넓이가 2분의 1이 되니까 우리가 원하는 답을 얻을 수 있겠죠? 그렇기 때문에 상수 a는 10이 됩니다.